지난 22일 전북 고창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서해안 철도 국가계획 반영 촉구 결의 기자회견에는 심덕섭 고창군수를 비롯해 장세일 영광군수, 권익현 부안군수, 신원식 군산시 부시장, 임만규 함평군 부군수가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호남 서해안권이 충청 경기 지역에 비해 철도 인프라 구축에서 일방적 차별을 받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지난 11월 2일 서해선, 장항선, 포승평택선 노선 등 3개가 동시 개통했습니다. 여기다 홍성, 평택, 천안, 홍성 순환선도 생겼습니다. 동해안의 경우 연말 포항, 삼척 간 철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포항 삼척 구간이 개통하면 부산과 강릉을 연결하는 동해선 전구간이 개통하게 됩니다. 여기다 부산의 경우 중앙선 전철화 고속화 준공으로 청량리에서 부전을 연결하는 중앙선 고속철도까지 개통합니다. 전북과 전남 등 호남권 서해안은 새만금을 비롯해 조선업, 원자력, 해상풍력, 전기차, 드론 등 국가 미래 첨단 산업의 중심지로 부상하고 있으나 철도망 구축은 수십 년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이들 5지역 단체장은 서해안 철도는 물류 비용을 줄여 국가 첨단 산업 발전을 촉진하고 포화 상태인 서해안 고속도로 통행량을 분산시켜 탄소 배출 저감과 국토 이용의 효율성을 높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호남 서해안권은 무안국제공항을 비롯해 향후 5년 내 새만금 국제공항, 세계 국제여객터미널, 크루즈터미널 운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중국, 일본, 동남아 관광객을 내륙까지 수송하기 위해선 철도망 구축이 필수적이라는 지적입니다. 5개 지자체는 올 연말까지 협의회를 구성하고 범군민 서명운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이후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와 국토부 장관에게 서명부를 전달하고 내년에는 호남 정치권과 함께 공동촉구 활동을 벌일 방침입니다. 심덕섭 고창군수는 서해안 철도는 국토균형 발전과 진정한 서해안 시대 개막을 앞당길 마지막 퍼즐이라며 여러 지자체와 함께 서해안 철도가 국가철도망 계획에 담길 수 있도록 혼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도 이미 이 노선을 지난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검토 노선으로 반영했습니다. 부산에서 강릉까지 이어지는 동해선이 올해 완전 개통되는 것처럼 서해선도 궁극적으로는 인천에서 목포까지 연결하는 게 핵심 과제입니다. 수도권과 충청권, 새만금, 호남권을 아우르는 서해안 철도망 구축이 진정한 국토 균형 발전의 핵심이며 향후 남북철도 연결 시 환황해 철도를 대비한 일이기도 한 것입니다. 한편 국토교통부는 내년 4월 공청회를 열고 하반기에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을 확정, 고시할 예정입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